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 오늘은 20년 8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매매가 끝나고 매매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까지는 되게 날씨가 더운데 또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니 다들 아무 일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매매가 또 좀 지켜보는 매매를 했고요. 다행히 오늘 지수가 좀 반등이 나온 것 같아서 조금 마음에 위안을 얻습니다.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는데 저희 지수를 먼저 보면은 코스피는 2366.73 포인트고 1.58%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기준선이 대략 2322 포인트인데 다행히 어제 뚫는 기준선을 다시 올라가는 양봉이 나왔고 오늘 다시 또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조금은 지수가 좀 올라가는 모습처럼 보이죠. 그래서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코스닥은 836.31포인트고 2.52% 상승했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이 되게 많던데 바이오 코로나 관련해서 바이오 쪽인가요? 코스닥 쪽에 상승이 많이 나와서 그런지 일단 코스닥도 다행히 기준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고 기준선이 대략적으로 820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꺾여서 좀 하락을 할 것처럼 조금 좀 불안해 보이다가 다행히 지금은 코스피랑 코스닥이 올라왔습니다. 올라와가지고 지수는 조금 그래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좀 다행이다. 조금은 이제 모습이 안정적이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이런 또 지수가 상승했기 때문에 아마 오늘 계좌도 아마 빨간불이 아마 많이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다들 큰 생각하는 수익 나셨기를 응원하고요. 일단 오늘 제가 할 얘기는 경남바이오파마가 일단은 먼저죠. 계속 제가 최근에 원래는 종가 배팅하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 매매일지를 썼는데 최근에 조금 정리 안 된 종목도 많고 그리고 경남바이오파마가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면서 하한가도 맞고 해서 이제 계속 경남바이오파마에 대해서 조금씩 제가 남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한가를 갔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어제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이 혈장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얘기했을 때 내심 저는 조금 기대를 했거든요. 그런데 어제도 크게 상승하지 않았고 오늘 또 처음에는 3% 4% 정도 상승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는 게 어디냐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분봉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4% 정도였거든요, 분명히. 근데 갑자기 13%가 올라가는 걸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VI 걸리고 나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이제 물론 상한가 간 게 정말 좀 좋은 일이고 그랬는데 이게 과연 또 끝까지 안 풀리고 갈 것인가에 대한 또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보통은 일하다가 차트를 보거나 그렇게 상한가를 가는데 이거는 제가 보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13% 걸리더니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말을 했죠. 제가 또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한다 하고 안 풀리기만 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일단은 오늘 보시면은 제가 볼린저 밴드 이탈하는 캔들에서 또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좀 낮췄는데, 그 다음 다행히 이렇게 다행히 좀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일단 오늘 또 상한가까지 왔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하락 추세선 이 그어진 걸 보시면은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이 가격 하락 추세선까지 오겠나 너무 먼 얘기라서 했는데, 어제 제가 대략 6,200원 정도 얘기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가 다시 보니까 거의 6,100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 하락 추세선이. 그래서 요거를 뚫으면은 뚫는 게 정말 멀다고 느꼈는데 오늘 일단 상한가 나왔고, 한 번 더 상한가 나오면 거의 6,200원 넘더라고요. 그러면 두 번 연속 두 번 사실 상당한 어떤 또 너무 설레발 같긴 한데, 오늘 워낙에 강하게 상한가를 가가지고 좀 기대를 해보자면, 또 상한가 나오면은 6,100원 돌파합니다. 그러면 이 하락 추세선도 돌파하는 거고, 그래서 정말 좀 베스트 시나리오로 가는 게 아닌가 또 기대를 하죠. 기존에는 경남 바이오파마를 제가 보면서 이름도 바뀌어버렸고 윗꼬리를 정말 많이 달았어요. 이 종목이 윗꼬리 전문이라고 제가 예전에 매매일지에서 약간 정말 사람을 이렇게 실망시켜도 되나 이러면서 되게 그렇게 신세한탄적으로 윗꼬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윗꼬리가 정말 안 좋은 거지만, 다시 말하면 윗꼬리가 생기면 이제 세력들이 모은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워낙 윗꼬리가 많다 보니까 또 그런 기대도 제가 또 약간 못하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일단은 윗꼬리가 아니고 일단 상한가 나왔습니다. 물론 그 전에 하한가가 나왔던 종목이긴 한데 일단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마음고생하셨던 분들은 오늘 하루는 그래도 조금 힘을 얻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일단 내일을 가장 이제 이 종목이 어떻게 되는가 중요한데, 상한가 한 번 더 나오면 일단 이 돌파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하락 추세선도 한 번에 뚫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마음고생했던 게 조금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는데, 또 내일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고 조금 좋은 결과로 또 매매일지를 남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딱히 특별한 거 없는데, 어제 또 제가 매매일지 썼던 종목이 효성 오앤비라고 했습니다. 제가 약간의 욕심을 부려서 조금 높은 자리에 들어갔다 그냥 쭉 하락을 했고, 거래량이 없다가 어제 그렸던 그림이 있죠. 없다가 어제 이제 좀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이 나왔다. 좀 상승으로 가나요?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 또 7.67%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사실 손절을 잘해야지 이제 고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손절을 대부분 못하죠. 저를 포함해서. 그러면 또 물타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는데, 물타기인데 이제 다시 말하면 비중을 늘리고 매수 단가를 낮추는 행위죠.
그런데 이 효성 오앤비를 보면은 이거 어떻게 하면은 좀 이상적인 매수 단가 낮추는 게 될까? 물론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보시면 거래량이 쭉 없다가 이제 반응이 올 때, 이때쯤 한번 매수를 해봤으면 조금 좋았지 않을까라는, 오늘 차트만 보면 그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예를 들어서 5일선 이탈할 때 물타기를 했으면 또 그만큼 쭉 빠졌고, 11선 이탈 닿을 때 또 매수를 했으면 또 빠지니까, 제가 기존에는 11선에서 물타기를 좀 했거든요. 이 종목 하지 않았지만, 그런데 이 종목을 이렇게 보니까 이평선이 아니고 또 이제 다른 방법으로 물타기를 하는 것도 한번, 물타기 하는 게 좀 되게 부정적으로 들리는데 <laughs> 매수 단가를 낮추는 어떤 그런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되지 않나, 공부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효성 오앤비를 보면서 들었습니다. 이틀 연속 이렇게 올라와 버리니까 조금 밑에서 잡았으면 기존에 좀 매수 단가를 낮추면서 또 수익도 약간 기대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그냥 보기만 하다 보니까 매수 단가는 그대로죠. 그래서 아직 수익 실현하려면 아직 멀었는데, 일단 이 종목을 보니까 요런 매수 단가를 낮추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네, 저는 매매 일지인데 그냥 계속 저의 어떤 심리적인 흐름과 <laughs> 고민을 자꾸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이런 생각이 했었고, 종가 배팅 또 오늘 좀 하려고 하다가 기존 종목이 수습이 안 된 게 좀 있어가지고 욕심을 버리고 일단은 경남바이오파마가 끝까지 상한가 안 풀리는 걸 조금 봤고요. 그리고 효성 오앤비를 보면서 매수 단가 낮추기에 대한 고민을 좀 했습니다. 네, 다들 오늘 매매하시느라 많이 고생하셨는데 수익 나신 분들 많이 축하드리고, 손실 나신 분들은 또 힘내셔가지고 좀 또 수익 나셔가지고 심리적으로 좀 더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경남바이오파마 때문에 워낙 좀 마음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오늘 상한가 나와가지고 과연 내일은 제가 이제 주된 관전 가장 이제 중점을 두는 포인트는 경남바이오파마가 과연 또 오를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하락 추세선을 뚫는 가격이 대략적으로 6,100원인데 이걸 과연 뚫어줄까? 네, 그게 가장 저는 조금 중점적으로 볼 것 같아요. 이걸만 뚫으면은 사실 차트상으로는 좀 올라간 자리긴 한데, 기존에 워낙 윗꼬리 달았던 이력도 있고, 그리고 워낙 좀 관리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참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러운데 제가 이 또 종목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좀 기대를 하게 되는 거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래서 내일 경남바이오파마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지수가 일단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줘야지 다른 종목도 좀 수익으로 또 마무리하는 기회가 생기겠죠. 그래서 코스피랑 코스닥이 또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네, 효성 오앤비는 뭐 일단 올랐는데 아직 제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계속 좀 지켜보면서 혹시나 뭐 수익 실현을 하거나 또 상승이 되면은 또 매매일지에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약간 제가 거의 처음으로 실시간으로 이제 상한가 가는 걸 보다 보니까 네, 좀 얼떨떨합니다. 얼떨떨한데 네, 내일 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오늘 매매하시는 고생 많이 하셨고, 네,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심리적, 육체적, 네, 둘 다 건강 잘 챙기시고 또 매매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화이팅 하시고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매매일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